갤럭시버즈2, 단순한 무선 이어폰 그 이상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갤럭시버즈2 화이트 정품 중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 편안한 착용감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은은한 화이트 색상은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귀에 쏙 들어가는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귀가 전혀 아프지 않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으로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하며 통화 품질도 안정적이라 상대방과 깨끗한 대화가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지원으로 편리함까지 더했고 갤럭시 기기와의 빠르고 끊김없는 연동은 사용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음질과 착용감 모두 대만족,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실물이 훨씬 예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가성비 좋은 중고 제품으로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버즈2 화이트로 스마트한 사운드 라이프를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